오늘의 말씀은 미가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죄악이 계획될 때 하나님의 재앙도 계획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미가서 2장은 우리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행을 보이는 모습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는 사회적으로 악행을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6절에서 11절까지는 종교적으로 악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자들이나 가난한 자들의 것을 부당하게 억누르고 짓눌러서 남의 것을 나의 것으로 빼앗는 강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에게는 이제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3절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니라 하셨느니라. 침상에서조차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도 악행을 계획하는 사람들이 그러한 계획을 할 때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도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이 진행하게 됨을 선명하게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죄에 대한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였지만 또한 거짓 선지자들은 재앙의 예언에 대해서 6절에 보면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고 하면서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는 주님의 영도 분노하시느냐 라고 되물으면서 정말 하나님이 그러시더냐 라고 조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8절과 9절에서는 비인간적인 모습을 행했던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을 피해 평안히 지나가려는 자들의 옷을 뺏는 것은 추운 겨울밤을 지낼 수 있는 그들의 보호막을 뺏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비인간적인 그런 모습에서 안식처가 되어야 할 또한 즐거운 집에서 부녀자들과 아이들을 강탈하는 악행을 저지른 이스라엘 선민들은 반드시 멸망을 당하게 되어진다는 것이 이 미가서 예언서의 2장의 말씀입니다.
죄악을 범한 민족을 하나님은 반드시 멸하시는데 그냥 멸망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크게 멸망하게 하신다고 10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죄악을 계획할 때 하나님도 재앙을 계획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재앙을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는 태도를 가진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못하면 온전히 망하게 됩니다. 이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죄악을 계획했던 일을 행동했을 때 하나님의 재앙도 시작되었지만 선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최고의 계획입니다. 악함으로 시작되어 악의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함이 개혁되어지고 선한 상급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러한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